잘 되나 봐야지. 어허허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아, 음악 소리 너무 크네.
좀 들어가 봐야겠구만.
아닌가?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네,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반가워요. 다들 뭐 하시고 계셨어요?
어디 갈까요? 지금 배그 켰어요.
미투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두 번째 판. 전판, 전판 치킨 먹고
오호.
와.
아, 저는 못 먹었어요. 씨발.
키자, 키자마자 치킨 먹어서 운 다 썼어요.
음.
처음 떨어진 짤파에 끝까지 자기장 다 잡혀가지고
와우, 대박. 와우, 홀리 쉣.
방어마랑 일 킬 먹고 치킨함.
대박이네.
어디 갈까요?
어디로 가냐, 함은.
전판 자기장 열로 잡혔거든요. 그렇죠?
<laughs> 이쪽 이렇게요?
네. 요렇게 잡혀가지고 여기 하나 털고 일 등 먹었어.
파이난? 좆됐는데?
카오 갈까요? 카오?
안 되는데? 아, 저쪽 카오.
카오?
네.
카오, 카오.
오케이.
카우보이.
확인. 아, 오케이.
아, 고고.
아,
오, 빠꾸 없죠, 카우보이.
리치게 그거밖에 없네 확실히.
<laughs> 하티는 화이팅.
<laughs>
카우에서 말랑카우 먹지.
아!
아, 아, 오케이.
아, 수류탄 찾아야지.
어떻게 복수하자.
어, 개꿀. 프리 프리.
아, 깔끔이네요, 깔끔.
저쪽 옆에 짤파, 여기 한 명, 목락이 쪽.
안 돼.
팁세게 먹어야 돼.
수류탄 찾는 분?
자살하려고요? 아, 창고 터셨구나, 벌써.
파밍 끝?
벌써요?
네. 아, 힐템이 없네.
그 일템이랑 총 하나랑 바꿀래요?
싫어요.
아, 오케이, 확인.
<laughs>
일만 개 많이 나오네.
아, 이게 어떻게 힐템이 안 나오지? 장난해?
나 지금 드링크랑 그런 거 개 많이 나옴.
육빌 먹을 분.
저요.
아니, 저는 구상이 하나도 없어요.
나 구상 네 개에 키트 하나.
아니, 이거 배틀그라운드, 아, 이거 하기 전에 구상하고 왔는데, 구상이 하나도 없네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이, 젊은 애들 왜 이래?
어, 여기 카구팔 있다.
에?
카구팔. 내가 써야지.
확인.
여기 스르, 여기 스르르 있다.
어, 스르륵 먹으러 감. 핑만 좀 찍어놔주세요.
스르륵이랑, 스르륵이랑 구상 바꾸시죠.
아, 오케이.
소음기 먹으실 분.
구상 한, 구상 한 개로는 부족할 텐데.
아, 구상 세 개 드림.
오케이. 빨리 오세요.
확인. 어디랑, 몇 번님이에요? 스르륵 몇 번이에요?
저 일 번, 아, 사 번이요.
오케이, 사 번한테 가.
저한테 오시면 돼요.
아, 뗏목도 먹을 게 없어. <laughs> 아니, 뗏목 한 바퀴 도는데 총이 안 나오네, 엠포가. 엠십육만 존나 많고.
응, 아까 엠포 많던데? 제가 턴데.
엠포 어디?
엠포를 찾습니까?
엠포.
엠포 세 자루 버렸는데? <laughs>
아니, 내 눈에만 엠포가 안 보여.
언제 오실 거예요? 저도 파밍해야 되는데.
지금 다 왔,
엠포에, 엠포의 소음기 세트.
아, 싫어. 나 딴 데로 갈래.
왔어, 왔어. 여기 앞에, 앞에 있잖아, 여기.
구상 먼저 보여주시죠. 물건 다 왔나요? 어디 한번 보여줘. 구상 먼저 물건 보여주시죠. 거래 철저히 해야죠.
육 배 누구야?
저요.
이 번님 육 배 주세요. 육 배. 나 있다.
보급이야, 보급. 보급, 보급.
어디? 보급은 선착순이지.
구십오 방향. 구십오 방향!
아, 프라이팬 좀 먹고 시작해요.
엠포 플러스 소음기,
저 가까운데 생각보다. 뗏목 맞아 텀, 저는.
먹으러 갈까요?
전 뗏목 맞아 텀.
엠포 플러스 소음기 선착순.
아, 엠포 보면 핑 좀 찍어놔줘요. 엠포 막으러 감.
저한테 있어요. 그냥 뭐 여기서 먹어요.
한번 털다 오게. 그, 나 소음기 주면 안 돼요? 스르륵에 살게.
스르륵?
아까 한 명은 어디였지?
그 뭐냐, 그 목라이 쪽.
그 카고팔에 치크 패드 끼는 게 좋아요? 탄티 끼는 게 좋아요?
탄티, 탄티.
음.
훨씬 좋아요?
네.
애답을 먹긴 먹었는데 배율이 없어요. <laughs>
오, 일단 먹었어요? 배율 몇 배 있으세요?
세배율.
배율이 없어요.
아, 이 번님 제가 육 배 드릴게요. 아, 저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저 카고팔이네.
나중에, 나중에 시체 파밍하죠 뭐.
그, 다 잡아버리겠단 마인드죠.
그래서 소음기 누구?
저, 저, 저. 스르르게 달기.
하프그립 있는 분.
어느 거요?
하프그립.
없어요.
아, 하프그립 버렸는데.
아, 가방 용량이 안 돼가지고 뭘 못 담네. 그, 그 뭐시기야. 그거 존나 많은데. 연막 이런 거.
여기 에미사 있네요.
아니, 대탄이 안 나와, 대탄이.
에미사 드실, 에미사 쓸까요? 카고팔 쓸까요?
호팔이 나요. 에미사 다운돼가지고 딜이. 아까 소음기 누구죠?
아요.
이 번? 오케이. 또 이 번. 확인.
에미사 어디?
이제 대탄이랑 그것만 먹으면 돼. 대탄 받아요. 보면.
카고팔이 느낌 존나 있네. 이거 육이오 시절 때 쓰던 거 아니에요, 이거.
와, 배율만 먹으면 되는데.
사 배 드려? 사 배? 사 배 드릴게.
근데 에미사 찾아요.
몇 번? 몇 번이야?
아, 일 번이요, 일 번.
배율.
에미사 찾는다고요? 아까 저기 있었는데.
욜로, 욜로, 욜로. 일 번 욜로.
에미사, 아, 이쪽? 이쪽?
이 번? 삼 번?
일 번.
삼 번? 삼 번, 삼 번님이세요?
네. 그, 혹시, 그, 뭐야, 대탄 있어요?
예.
아, 아, 오케이.
<laughs>
대탄 컴온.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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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탄이 없습니다.
없어, 이거 드세요, 그냥. 저도. 그거 그냥 드세요. 나 자리가 없어.
이 번님 저거 에미사 저기 구석탱이 있거든요. 약간 컨테이너 위에 있어요. 컨테이너 위에.
단 찾는다. 어, 자기장 개 나이스한데?
저희 템도 엄청 좋은데? 여기 다 스나 있어요? 아, 스나래, 저기. 그 배그로 따지면 뭐죠? 엑스알.
어, 여기, 여기 그 구상 있어, 여기. 이 집에.
제, 제 핸드폰은 엑스알.
아, 내 핸드폰은 텐.
아! 음. <laughs> 아, 목소리 들어보면 그, 그런 개그 치실 나이가 아니신 것 같은데.
왜요, 왜요?
누구, 누구?
<laughs> 사 번님,
예? 저,
누구, 엑스알?
사 번님, 사 번님.
아, 인정.
저 고딩인데?
오케이, 확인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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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예, 예, 예. 근데 여기 문 털린 것 같은데.
어,
비리, 지.
나 그렇게 화나게 하면 총 쏴버릴까!
아재 개그를 좋아해.
어어어어, 뭐야?
야, 집에 있어!
What the fuck.
뻥이야? 뻥이야? 한, 한 대. 뻥이야? 한 대.
야, 나 한 방에 대가리 날라갔어. 집에 한 팀 다 있어.
뻥이야? 기절.
아,
살려봐, 어디. 살릴 수 있으면. 살려봐. 일어났다, 저 새끼. 나이스.
다 컷.
샷샷.
일단 던졌어. 삼 번님 나와! 어.
와, 팀 킬 하려고.
아, 죄송, 죄송.
아니요, 바깥에서 터졌어요, 바깥에서.
확인.
아, 제 잘못. 어허, 맛있는 것들, 맛있는 것들.
아, 왜 이렇게 빨라, 니네.
봐봐, 제가 여기 총 쏘기 잘했죠, 어그로?
샷샷.
아프가 없어.
하마터면은, 하마터면 님들 여기 들어가서 다 잘렸어. 어, 정비할 게 있나? 삼 렙 배낭 있네.
이 똑같은 거네.
먹음. 맛있게 먹음.
이번엔 보급 좀 머네요.
에미사 먹을까?
이렇게 보충도 했다. 저 구상 여덟 개인데 뭐 드실?
아, 너는 다섯 개 있어요. 필요한데? 아, 이뚝, 이뚝이 없네.
백육십에 보급 떨어진다.
와, 나 에미사 한 방에 뚝배기 날라와가지고 뚝배기 피가 없어. 아, 이번 판도 뭔가 느낌이 좋구만.
네네.
테난에만 들 것 같은 느낌.
근데 왜 총을 쏜 거지? 내가 총 쐈는데 그 사람들? 바보들인가?
왜 쌌지?
한 명은 석궁을 가지고 후구가 있었어요.
어, 석궁 갖고 있던데 한 명. <laughs>
왜 그러는 거죠?
이뚝 보면 말 좀. 뚝배기 가게.
오케이.
여기 털렸다. 여기 털렸어.
그러니까 여기 없어. 여기 딴 데 털어야 돼 우리 마! 빨리. 어?
어디서 쏘는 거야?
부트캠프 아니에요? 부트캠프 쪽인데 소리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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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서 뒤에 좀 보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.
내 항상 뒤를 조심해야 돼 남자는.
뒤치기를 당할 수 있으니까.
걸음 걸음.
당하기 싫어 그런 거.
아, 그, 그 드립,
백육십오 방향 언덕 넘어서 소리 나네요.
그 방금 그 드립 좀 뭔가 군대에서 당해본 느낌?
아니 아니 제가 그쪽이어가지고 공격.
아, 확인. 싶은데, 아. 그 스치기만 해도 터지는데, 뚝배기.
저기 집안에 일뚝 있는데? 왜 안 드세요?
일뚝도, 일뚝도 어차피 한 대 맞으면 터지는 건 똑같잖아. 그나마 이뚝이 한 번 버텨주니까 이뚝 쓰고 있는.
그럼 일 번님한테 좀 달라 그래요. 일 번님 완전 단단해 보이는데.
예, 네, 바꿔요.
아, 그 좋다.
아니 진짜로? 에이 안
어.
아, 감사해요.
되죠.
아,
에이 안 되지. 에이 아니 진짜로?
아, 이, 일 번님 왜 이렇게 친절해요?
아 일 번님 내가 이뚝 줄게. 일 번님. 일 번님 착해서 안 되겠어.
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그냥 착한 사람.
원래, 원래
아 이거 가져.
아, 일 번.
총 잘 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예요.
받아.
아,
받아.
아, 일 번님이 제일 잘할 것 같은데.
다리 쪽 얘를 넘어올 수도 있나?
아닙니다. 아무것도 못합니다.
저도 잘 못해요.
다리 쪽 얘를 넘어올 것 같은데.
집에 있나 보다, 애들.
그러면 나 일뚝으로 좀 바꿔서 와야겠다.
그, 그냥 이뚝 쓰고 있는 게 나을 텐데, 그거. 오십이라도 피.
그래? 그럼 가야겠다.
스나 한 방, 스나 한 방 버텨줘가지고. 이뚝은. 방어력 때문에.
와, 북캠 지겹다 진짜.
이백, 이백 조에서 소리?
우린 뒤에만 보면 돼. 앞, 앞에 한 명만 보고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뒤에만 보자, 뒤에만.
뒤에 들어오는 것만 자르면 이제 자기장 타고 들어가면 끝이니까.
우리 쪽에서 떨어지면 레전드. 진짜로. 우리 쪽에서 떨어지면 레전드. 레전드인데, 씨발럼?
안 돼, 안 돼. 우리 다 죽어, 그럼. 어그로 끌려서 다 죽어.
<clears throat> 일단 먹고 보는 거죠. 아, 참.
어, 개 나이스? 자기장?
오호.
잠깐만.
하필이면 백사십.
잠깐만, 보급도 나이스? 야, 보급 먹게.
백사십 쪽인데?
가다 죽어. 가다 죽어, 가다 죽어.
그래? 먹지 말까?
안 돼, 안 돼. 욕심이야. 이거 치킨 먹는 게 더 중요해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빨리 풀도핑 시간 남을 때.
개 맛있겠다, 진짜로. 무슨 맛일까, 저거.
마, 아, 맛없는 거야. 딱 봐도. 에미사고 막 있다.
혹은 막
<laughs> 에미사구, 에미사구.
<laughs> 에미사고, 씨발.
이 사이즈에서 십오 배.
와, 개노답. 있느니만 못한 거.
<laughs>
아, 전전팔 씨발. 치킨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어가지고 족같았네.
아, 그죠. 능선 위에 먹은 애들이 좀 나이스하긴 한데. 자, 자리가.
산옥 절벽 아주 족같은 것이죠.
내가 봤을 때 이, 이쪽 집에 잡힐 것 같은? 진짜로. 느낌 있어, 진짜로.
그럼 폭 존나 까야지, 거기다가.
본인 방금 본인 방금 우리 쪽 바깥으로 자기장 안전구역 있는 걸 상상함.
이쪽이 진짜, 이쪽으로 자기장 계속 잡히면 우리 그냥 가만히 치킨 먹으면 됨. 오는 거 딱, 닦고.
아, 진짜 개 나이스인데.
우리 자기장 바깥쪽에 있는 현실을 선택. 아.
보자. 아, 개나이스.
하지만
저거 능선에 있네요. S방향.
아, 확인. 나 쐈어, 쟤네가.
한 대.
몇 방향?
S, 백팔십오, 백팔십오 바위.
정작 제 위치에선 안 보임. <laughs>
여기 나무가 가려갖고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맞췄다. 나이스. 기절.
나이스. 야,
시간 남을 때 도핑 바로 한 다음에.
우리 따개비 쪽으로 들어가자, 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삼 번 핑.
<clears throat> 나도 같이 가자.
여기 자리 개아늑함. 아무도 안 보임.
진짜로?
Fucking 바나카 스테이지.
야, 진짜 길리 슈트 입은 거 마냥 아늑해? 야, 가자.
Oh shit, fucking 바나카 스테이지.
거의 무라, 거의 무라, 무라일체, 여기.
야, 이건 치킨 먹으라고 한 거 아니냐, 이거는?
아, 역시 내 운이 좋다니까.
아, 역시. 느낌 존나 있네.
백이십 능선 쪽에 스파이 하나. 어, 백 쪽으로 찍혔다. 먹으라며.
어우, 쉣, 나 왼쪽에서 쏜다.
일단 한 마리는 저를 노리고 있네요.
나이스.
그래서,
야, 이거 좀 너무한다, 이거.
우측에,
이번 자기장.
오백구십 방향!
우측에 있어요. 우측 능선에.
안 돼?
아, 근데.
아씨, 왼쪽 불안한데.
아, 근데 글로 돌아야 돼.
왼쪽에 사람이 있다에 한 표. 아, 방금
근데 이게 한 팀, 한 팀 대 한 팀 싸움일 수도 있어.
근데 이쪽에 돌 많아서 이쪽 오시는 게 나, 나아요.
사 대 사. 이쪽이 훨씬 나아. 방어하기.
가다 뒤지면 어떻게 하지?
아, 너너 이거 폭만 조심하면 돼, 폭만. 내 바로 앞에 돌.
단받아라!
하나 킬.
일단, 아, 연막.
또 킬.
오고, 씨발, 난 안 보이네.
Nice!
와, 디그다 뭐야?
나이스.
오, 나이스 샷.
Nice!
디그다 뭐야?
Nice!
<laughs> 디그다 뭐야?
Nice!
수고하셨습니다.
오킬 치킨 내골.
아, 치킨 먹었는데 난 치킨 안 먹은 것 같아, 씨부레.
아, 재밌다. 그래, 이렇게 돼야지.